십사 쪽에 제곱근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어, 대소관계는 뭐야? 크기를 비교하겠다. 그거죠. 근데 뭐의 크기를 비교하겠다? 제곱근의 크기를 비교하겠다. 그러니까 어, 루트 A와 루트 B라고 하는 수가 있을 때 어느 게 더 크냐? A, 만약에 A가 B보다 큰 수다 라고 하면 루트 A가 루트 B보다 큰 수가 된다. 뭐 이렇게 크기 비교를 하는 방법을 배워보자 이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한번 볼까요? 자, A가 지금 여기서 보면 A가 양수고 B가 양수일 때 A가 B보다 작으면 루트 A가 루트 A, A가 B보다 작을 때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도 양수고 B도 양수라고 했잖아. 그지? 그럼 A를 만약에 플러스 이라고 생각을 하고 B가 플러스 삼이라고 생각, 생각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 여기다가 루트 A에다가 루트를 씌워주고 B에다가 루트를 씌워줘도 씌워주게 되면 얘는 루트 이가 되고 얘는 루트 삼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A가 플러스 이고 B가 플러스 삼일 때 이보다는 삼이 더 크잖아. 그지? 그러면 이렇게 루트를 씌워줘도 루트를 씌워줘도 루트 삼이 더 삼이 더 크다. 이 얘기야, 지금. 근데 얘가 왜 큰지를 모르잖아. 그지? 그럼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고. 뭘 생각하냐면 이렇게 사각형이 이렇게 있어. 정사각형이. 근데 요게 이렇게 정사각형이 두 개가 있는데 얘는 넓이가 요 하나의 넓이가 이고 요 정사각형 넓이는 삼이래. 그러면 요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잖아. 그치? 여기도 모르고. 근데 얘는 가로 세로가 다 x가 되지. 왜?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서 한 변 곱하기 다른 한 변, 즉 x제곱이 이란 얘기잖아. 어? 그러면 얘는 무슨 얘기야? 이의 제곱근이 바로 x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는 돼, 안 돼? 마이너스는 안 돼. 왜? 얘는 변의 길이니까. 길이는 음수가 없잖아. 그지? 그러면 아, 요 x 넓이가 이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이구나. 그걸 알 수 있지. 그럼 지금 얘 똑같은 방법으로 한 넓이가 삼인 넓이가 삼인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y라고 하면 나머지 한 변도 y가 되는 거지. 그럼 얘는 y제곱이 삼이 된다는 얘기니까 얘는 y가 뭐가 돼? 얘도 삼의 제곱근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인데 마이너스는 안 된다 그랬지. 변의 길이는 음수가 없으니까. 그지? 그런데 보니까 넓이 이인, 넓이가 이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고 넓이가 삼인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삼인데 이가 커 삼이 커? 삼이 크잖아. 그럼 변의 길이도 더 길 거 아니야. 그지? 아, 그래서, 그래서 그냥 근호가 씌워져 있더라도 근호 안에 있는 숫자가 더 큰 수가 큰 거구나. 이거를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방법을 그대로 똑같이 생각을 해보면, 똑같이 생각을 해보면 음수일 경우도 마찬가지겠지. 음수일 경우. 만약에 음수일 경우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어느 게 더 커? 마이너스 이가 더 크잖아. 그지? 왜? 우리가 절대값이 더 큰 수가 음수에서는 더 작은 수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 예를 들어서 내가 빵을 다섯 개 가지고 있었는데 얘는 두 개를 뺏겼어. 근데 여기서는 세 개를 뺏겼잖아. 그럼 얘는 두 개밖에 안 남고 얘는 세 개 남잖아. 얘가 더 많이 뺏긴 거잖아. 그지? 이 부분이 더 많이 뺏긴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얘가 더 큰 거다 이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그러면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삼이 있을 때 마이너스 이가 더 큰 수라고 하면 여기다 루트를 씌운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마이너스 루트 삼하고 어느 게 더 크겠냐? 바로 마이너스 이가 더 큰 수다. 즉 양수의 비, 양수의 크기 비교에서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큰 수고, 절대값이 더 큰 수가 큰 수고, 음수의 크기 비교에서는 절대값이 작은 수가 더 큰 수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알겠죠? 아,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루트 이분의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어느 게 더 클까요? 바로 루트 이분의 일이 더 큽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근호가 있는 수와 근호가 없는 수를 비교할 때는 근호가 없는 수를 근호 안으로 넣어줘야 돼요. 그럼 근호 밖에 있던 수가 근호 안으로 들어가려면 제곱해서 들어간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얘는 루트 사분의 일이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이 큰 수야? 사분의 일이 큰 수야? 이분의 일이 더 큰 수지? 그래서 루트가 씌워져 있는 이분의 일하고 루트가 씌워져 있지 않는 이분의 일하고 크기를 비교할 때 우리가 언뜻 봐서는 루트 이분의 일이 더 클 것 같아. 그지? 아니, 그러니까 그냥 그냥 이분의 일이 더 클 것 같아. 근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근호 밖에 있는 수는 근호 안으로 집어넣어서 크기를 비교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같은 조건에서 비교를 해야 돼. 같은 조건. 얘는 근호가 있고 얘는 근호가 없으니까 근호가 둘 다 있든지 둘 다 근호가 없든지 이렇게 같은 조건에서 비교를 해줘야 돼요. 알겠죠? 요거 조심하십시오.